CJ올리브영이 지난해 약 4조 8천억 원의 매출을 기록했습니다. 이는 전년보다 24% 증가한 금액이며 당기 순이익은 4,702억 원으로 35% 증가했습니다. 아모레퍼시픽의 작년 매출이 3조 8천여억 원이었고 LG생활건강 화장품 부문 매출이 2조 8천여억 원이었음을 비교하면 크게 두드러진 성과입니다. 1999년 영업을 시작하고 17년 만인 2016년 처음 1조 원을 돌파한 CJ올리브영은 이로부터 5년 만인 2021년에 2배인 2조 원을 달성하기도 했습니다. 특히 올리브영은 K-뷰티 열풍에 힘입어 해외 관광객 사이에서 국내 여행 시 필수 방문 코스로 자리매김했는데요. 지난 한 해 동안 189개 국적의 외국인 관광객이 올리브영 매장을 찾았으며 결제 건수는 942만 건에 달했습니다. 특히 유럽 국적 고객의 방문이 눈에 띄게 늘었는데요. 이탈리아와 스페인 국적 고객의 매출은 지난해 전년 대비 각각 250%, 226% 늘었으며 전통 뷰티 강국인 프랑스 고객 매출도 184% 증가했습니다. 올해도 미국 시장 공략 등 해외 사업을 통해 내수의 한계를 뛰어넘어 성장하려는 올리브영이 5조 클럽에 가입할 수 있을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소비자경제TV 홍순억입니다.